아까까지 이제 제가 드렸던 말씀과 연관된 내용인데 11번이요. 진리는 무한하다 하는 겁니다. 진리는 끝이 없다. 그냥 왕양명 선생 혼자 얘기하는 건데요. 의리는, 의리가 요즘 말하는 그런 의리가 아니고요. 예, 정의, 정의와 진리. 예, 요게 선에 가까우면 요거는 진선미 중에 진에 가깝죠. 진리와 정의, 옳은 것, 예, 옳은 것, 선한 것. 결국 다 해서 옳은 거죠. 옳은 것, 진리는요, 정해진 것이 없이 다함이 없다. 정해진, 한정이 있지 않다 이겁니다. 우주의 진리를 비로자나불의 세계, 불교로 말하면 그걸 우리가 인간이 다 구현 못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맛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생구제는 끝이 없고 보살이 우주에 무한하게 보살활동을 하겠다고 하는 이유가요. 구현할 수 있는 로고스는 무한해요. 우주의 진리가. 상황이 다 다르거든요. 각각의 상황에 맞게 진리를 끌어내 쓰다 보면요. 어떻게 보면 간단해요. 육바라밀, 진리가 육바라밀에 불과한데, 인의지신에 불과한데, 인의지신을 구현하는 그 구체적인, 개별 구체적으로 구현하는 맛은 다 다르다니까요. 담긴 진리가 또 조금씩 맛이 달라진다니까요. 그래서 그게 무한하다는 겁니다. 내가 그대와 더불어 이 길 하다 보면, 스승과 제자가 이 길 나누다 보면요. 조금 얻는 것이 있을 것이다. 또 진리 하나가 또 드러나겠죠. 그 맛이 다르겠죠. 육바라밀도 또 오늘 이렇게 맛이 다르고 내일 써보면 또 맛이 달라요. 효도한다고 하죠. 부모님한테 효도한다는데 그 효도라는 게 딱 있습니까? 매일 맛이 다르죠. 부모님과의 관계가 매일 조금씩 변해가면서 부모님과의 사랑이라는 것도 매일 조금씩 달라지는데 부부간의 사랑, 뭐 아무튼 가족 간의 사랑, 친구 간의 우정도 매일매일 달라지면서 우정에 또 다른 맛을 보여줘요. 이게 매일 달라진다는 겁니다. 같은 책도 보면 매일매일 맛이 달라져요. 그러면 이게 보다가 죽는 거지 우리가. 계속 보면 계속 달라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한이 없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머무르겠다고 해서는 안 된다. 다시 말하자면 10년, 20년, 50년이 지나도 절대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한번 끝내셨어요. 그 다음날, 다른 날 다시 이제 얘기를 하셨대요. 그 다음에 성인이란 요임금, 순임금 같은 사람이 성인인데 이게 이제 불교에서는 아미타불 같은 존재들이에요. 유교에서는 성인하면 요순입니다. 무조건. 실제 임금까지 하셨던 성인들이기 때문에 양심의 제일 달인들이죠. 그래서 의리의 달인들이라 이런 분들이 성인인데 그런데 요순의 위쪽에도 무한한 선이 존재한다. 요순도 생각해 보세요.
그 옛날 시대에 우리 단군이랑 같은 시대인데 2333년 있죠. 단기. 그때쯤 분들인데 그때 구현할 수 있는 선에는 한계가 있지 않나요? 아무리 그분들이 진리를 많이 알아도요. 그 당시에는 알 수 없는 진리도 있고 표현할 수 없는 진리가 무궁합니다. 그분들도 한다고 했지만 그분들 이외에도 또 무한한 선이 있다. 악인이라고 하면은 걸왕, 주왕, 하나라 마지막 폭군, 은나라 마지막 폭군인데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악인, 악 그러면 그 사람들을 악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걸주 아래쪽에도 무한한 악이 존재한다. 걸주가 다 못 저지른 악도 많지 않을까요? 기회가 안 되고 조건이 안 돼서. 그러니까 걸주를 만약에 그때 죽이지 않았다면 악이 어찌 거기서 머물렀겠는가? 오묘한 얘기죠. 선의 한계가 있다면, 그리고 선의 한계가 있다면 만약에 문왕 같은 성인이 주역을 썼다는 이 성인 문왕이 맹자에 이런 말을 해요. 맹자가 문왕은 이러셨다. 도를 바라보되, 도를 보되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아직 못 본 사람처럼 굴었다. 매일매일 도를 또 새롭게 맞이하는 겁니다. 하, 육바라밀이 옳다. 이러면 여러분 이상하시겠죠? 공자 같은 사람이 어느 날 한 70 드셔가지고 아, 이니지가 정말 맛이 이렇구나 하면 제자 입장에서 이 양반 뭐지? 그래서 그동안 사기친 건가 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또 감동스러운 거예요. 못 보던 걸 또 봐서. 그러니까 못 본 사람처럼 굴었다는 거예요. 그거 제가 증거를 한번 드릴게요. 논어 수리편에 보면요. 공자가 이 얘기를 해요. 침묵 속에서 알며 침묵 속에서 진리를 꿰뚫어 보며, 이게 이제 아주 마음으로 깨치는 겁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아실 거예요. 배움에 싫증 안 내며 남을 가르침에 게으르지 않는 것. 이게 어느 때는요, 공자가 자기가 나는 이런 사람이라고 얘기했던 거거든요. 자기가 인정했던 거예요. 나는 배우는데 싫증 안 내고 남 가르쳐주는데 게으르지 않다. 이거 인정할 때도 있는데요. 이때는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침묵 속에서 진리를 꿰뚫어 알며 배움에 싫증 안 내고 남한테 가르칠 때 게으르지 않는 것. 이것이 어찌 나에게 있겠는가? 난 이런 거 잘 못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뭔 얘기냐면 자기 양에 안 차는 거예요, 지금 이게. 남 가르칠 때 더 잘할 수도 있었는데, 진리를 배울 때 더 잘할 수도 있었는데, 모든 걸 내려놓고 침묵 속에서도 진리랑 더 소통할 수도 있었는데 이게 아쉬운 거예요. 공자도 늘 아쉬워한다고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 내가 자식한테 바라는 걸로 부모님한테 못했다. 이런 얘기도 중용에 또 나와요. 못했다는 얘기를 자꾸 해요. 공자도. 아쉬운 거예요. 지금 뭡니까? 더 잘하려면 무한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진리 육바라밀에 맞는 걸 뭔가 펼치셨다 하더라도요. 지나고 보면 더 잘할 수 있었죠. 이게 만족할 수 없는 겁니다. 김연아도 아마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유명한 그 지휘자도 남들은 다 잘한다고 해도 본인은 어떨까요? 속으로. 아, 그때 뭔가 좀 뭐 팔만 안 아팠어도 뭐 혼자 이창호 뭐 이세돌 이런 분들도 바둑 두면서 그때 조금만 정신 차렸어도 이게요 무궁하다는 거예요. 인간이 구현한다는 건 이렇게 한계가 있고 그래서 진리를 여러분이 구현한다고 할 때요 완벽하게 하리라고 하시면 안 돼요. 어제보다 좀 더 잘하려. 자기랑 경쟁해야 돼요. 무한하게. 무한 경쟁이에요. 이런 무한 경쟁은 좋아요. 자기를 끝없이 업그레이드 해가자는 거거든요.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것도 하나 재밌고 12번도 오늘 말씀드린 건 다 연결돼서 말씀드리는데 일 위에서 연마하라. 이게요. 왕양명의 아주 핵심 주장입니다. 일사자가 있고요. 윗상자. 그렇죠? 사상 연마라고 안 하고 사상 마련 이렇게도 하더라고요. 사상 마련. 우리는 연마라고 하죠. 예, 사상 마련. 사상 마련 그러는데 일 위에서 연마하다. 연마하다는 즉 일 위에서 연마해라. 이 얘기는요. 혼자 공부하지 말고 혼자 명상한다고 공부가 되는 게 아니고 남하고 부딪히고 일 처리하는 중에 진짜 양심이 개발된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양심의 달인이 군자고 보살이고 선비거든요. 그 이제 아주 레전드의 존재가 되면은 성인이 되는 거고. 그런데 이걸 언제 닦습니까? 혼자서는 못 닦아요. 혼자 있으면 깨어있을 수는 있죠. 깨어있긴 하지만 인의예지가 아직 출동을 한 건 아니거든요. 출동 준비만 하고 있지. 일상의 일에 부딪혀서 출동을 해가지고 일 처리를 자꾸 사랑, 정의, 예절, 지혜를 써가지고 일 처리를 못한다면요. 진짜 군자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 위에서 연마를 못하면요. 불교에서도 보살이 못 되고 유교에서는 군자가 못 됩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는지 보세요. 육징이라는 제자가 물어봐요. 다 육징이 기록한 건데 고요할 때는 생각이 좀 괜찮은데 고요할 때는 자기가 봐도 좀 생각이 기특한 거예요. 인의예지에 맞는데 일을 만나기만 하면 그렇지 못합니다. 뭔 일만 생기면 정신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것도 지나고 나서 후회하고. 이게 일상적인 얘기입니다. 이 당시에도 다 이랬어요. 왕양명 선생이 뭐라고 하는지 보세요. 이는 단지 고요함을 기를 줄만 알고 고요한 것만 즐기고 배양하고 에고를 극복하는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에고는 결국 무지와 아집이죠. 무지나 아집을 극복 못하니까 일에 닥쳐서 지혜가 안 나오고 사랑이 안 나온 거죠. 만약 그러하다면 일에 임해서 곧장 자빠지게 될 것이다. 넘어지게 될 것이다. 그런 식 공부라면. 고요할 때나 조금 괜찮고 움직이면 바로 깨지는 공부는 일상 일 부딪히면 바로 정신 잃어버려요. 명상할 때는 좋다가 그렇죠. 전화 한 통화 받고 막 정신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고요할 땐 좋다가 잠깐 여기 좀 밖에 좀 나간다고 나갔다가 막 길에서 싸우고 있을 수도 있고 버스 운전사랑 싸우고 있을 수도 있고 별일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고 나면 또 자기가 초라해지겠죠. 이 제자가 지금 그런 일을 막 당한 거죠. 그래서 스승한테 물어보니까 너처럼 공부하면 바로 자빠진다. 일에 임해서 바로 자빠진다. 사람은 마땅히 일 위에서 연마해야 된다. 사상 연마를 해야 된다. 일 위에서 계속 연마하는 실력이 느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고요할 때 좋더라는 얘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누구나 다 좋죠. 고요할 때는. 그래야만 비로소 확고히 설 수 있게 된다. 안 넘어질 정도가 돼야 된다. 거기서. 요미 일지보살 됩니다. 이게 불교로. 이게 군자 돼요. 안 넘어지면 군자 돼요. 언제 어디서나 양심을 찾을 수 있게 된 거죠. 비로소 고요할 때도 안정되고 움직일 때도 안정된다. 그러면 언제 어디서나요? 양심 먼저 찾아가지고 양심으로 사건을 해결하는 그 훈련이 된 사람은요. 명상할 때도 어쩌겠어요? 엄청 안정되죠. 이런 분들은 명상할 때 어떻습니까? 지금 흔들리는 분들은 아, 지금은 좋은데 이게 또 안 된단 말이야 하면서 명상을 한단 말이에요. 힘이 약해요. 그런데 일 처리 또 잘하고 앉아서 명상하는 분은 깨끗이, 명상도 또 깨끗이 하죠. 잡념이 더 없죠. 움직이면 또 양심을 갖다 쓰면 그만인 거고. 그래서 자신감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고 그 공부가 확고해지려면요. 일 위에서 연마해야지. 요거 피하시면서, 그래서 제가 산속에서 혼자 하는 공부는 반대하는 겁니다. 일정 기간 잡고 뭐죠? 좀 마음을 좀 고요하게 닦으려고 방편으로 쓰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그것만 해서 이제 공부 끝내려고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만큼 또 밖에 나와서 닦으시면서 절에서 그 스님들이 만행 다니듯이 현장에서 직접 자기가 육바라밀을 하는지, 그게 만행이거든요. 닦는 게. 왜냐면요. 절에 앉았을 때는요. 막 자비심이니 지혜니 막 넘쳐요. 근데 밖에 나가서 딱 정말 꼴보기 싫은 사람하고 딱 부딪히면 바로 달라집니다. 바로 욕 나가고 바로. 저도 어제 영화 보러 갔는데 딱 극장에 딱 편안한 마음으로 딱 앉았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팔을 탁 <laughs> 하는 순간 아, 이거 어떡하지? 그래서 영화에 집중을 하기 힘들게 막 몸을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좀 커서 그런가 또 봤다가 보니까 또 옆에 또 여자친구가 있어서 지금 좀 몸놀림이 현란한가 그래서 지켜보다가 안 되겠어서 탁 돌려가지고요. 눈을 딱 마주치고 <laughs> 좀 조심하시죠 했더니 그 뒤로 좀 조심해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또 좀 미안하긴 하잖아요. 영화 보러 왔는데 둘이 애인 사이에 괜히 내가 분위기 망쳤나 싶기도 하고. 근데 제가 못 보겠어서 이제 했는데 이런 일이요. 이게 여러분이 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아무리 모른다, 괜찮다고 앉을 수도. 옆에 누가 와가지고 턱 여러분을 이제 해방나 버리면요. 말을 안 하고 있기도 뭐하고 계속해서 이제 이게 올 거니까 시련이. 그럼 적절하게 대처하면 그만인 거죠. 서로 안 상할 정도로. 그럼 요 어떤 강도를 정해야 되죠. 말할 때 어느 정도 강도를 해야 되는지. 이게 사상의 연마라는 겁니다. 일상에서 끝없이 이렇게 육바라밀을 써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못 쓴다는 거예요. 혼자 수행해서 아무리 도를 얻어도요. 남이 오면 못 가르쳐줘요. 그런 분 제가 봤어요. 예전에 어떤 기사에 보니까 본인은 이제 도통하신 분이라는데 고승 소리를 들으신다는데 보면요. 제자들을 못 가르쳐주는 것 같아요. 누가 찾아오면요. 대화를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사회성을 좀 잃어버리신 거예요. 산에서 혼자 수련하다가. 근데 뭐라고 하시냐면 그분은 요즘 사람들이 도를 못 배워 그러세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게 아니라 본인이 사회 사람들하고 소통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좀 안타깝지 않습니까? 본인이 얻은 것도 표현하는 것도 육바라밀이거든요. 상대방이 알아먹겠다, 못 알아먹겠다 그 근기도 봐가면서 그걸 왜 못해요? 근데 못한다고 딱 단정을 해버리시더라고요. 저는 그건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해 보시면 이게 좀 양심 공부한다는 게 뭔지 실감 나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왕양명 선생님 글이 참 좋아요. 아주 실전 팁을 계속 줘요. 그래서 앞으로도 또 이런 실전 팁을 계속 전습록 가지고 또 드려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